자, 클라센트 59B 타입 4베이로 되어 있는 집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관 입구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좀 이따가 중문 설치될 건데요. 중문 설치되면 간접 조명까지 설치될 예정이고요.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, 요 마감이 조금 제가 다른 타입이랑 조금 틀린 것 같아요. 이렇게 울룩불룩하게 이쁘게 잘 마감되어 있고요. 4베이 구조고 방 3개, 욕실 2개입니다. 처음 들어오면 왼쪽에 공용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직 좀 전체적인 마감은 좀 덜 돼가지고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작은 방은 저 view는 제가 거실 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작은 방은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 가기 전에 59A 타입하고 다르게 이제 B 타입에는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. 뭐 아주 크다고 뭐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청소기라든지 그때그때 쓰는 생활용품들 놔둘 수 있는 공간이고, 콘센트도 있어서 이제 청소기 충전이나 이런 거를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은 붙박이장은 없는 상태고요. 기본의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거실하고 이제 주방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. 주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주방에 냉장고 자리 들어가고요. 이제 수납장 있고 싱크대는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설거지할 때 나오는 개방감은 이쪽으로 사이 개방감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59 타입 치고 상당히 커요. 공간 활용도가 잘 나올 것 같아요. 59B 타입입니다. 다용도실. 자, 거실 보여드릴게요. 지금 106동 2라인 59B 타입을 보는데요. 요 앞에 개방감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눈으로 보면 훨씬 더 요 사이사이 개방감이 훨씬 더 좋거든요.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잘 나오는 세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. 안방이 좀 특이한 게 안방 옆에 창문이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환기라든지 이런 걸 좀 용이하게 해주셨고요. 그리고 부부 욕실은 이렇게 마감되어 있습니다. 자, 클라센트 4베이 59B 타입 보여드렸습니다. 더 상세한 정보는 유튜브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.